자, 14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는 x의 세제곱 더하기 ax의 제곱 마이너스 ax가, 내가 보시면 x는 마이너스 1보다 큰 범위에서 극대값과 극소값 모두 가진다고 합니다. 이때 우리 실수 a의 범위를 자, 구하라는 문제인데요. 우선 얘를 미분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 얘가 지금 자, 3x의 제곱 더하기 얼마? 2ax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얘가 지금 극대 극소 모두 가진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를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고 하면은, 자, 보시면 x축 이렇게 있을 때 이 그래프는 무조건 이렇게 나와줘야 한다라는 이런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래프가 무조건 이렇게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도록, 자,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도록 나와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f'(x) 이렇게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보시면 알파 얘를 베타라고 두시면은 이 지점에서 알파 베타 나오는 이 지점 여기하고 이 지점과 이 지점에서 극대 극소가 나와줄 거다라는 이런 소리로 우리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무조건 마이너스 1보다 큰 범위에서 되어야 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치면은, 자, 이 그래프 무조건 이쪽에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첫 번째 뭐냐고 하면은 f'(x) 너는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한다라는 이런 소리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4분의 d 얘는 무조건 0보다 커야 한다라는 이런 소리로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얘를 판별식에다가 그대로 집어넣게 되면은 절반의 제곱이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3ac이기 때문에 여기서 플러스 ac가 나오겠죠. 플러스 3a가 나오는 이런 소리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얘는 판별식, 이거는 b의 제곱 마이너스 ac이기 때문에 이 그대로 적용해서 자, a의 제곱 플러스 3a로 나온다라는 것까지 우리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걸 a로 묶게 되면은 자, a 플러스 3으로 나와서 무조건 0보다 커야 된다라는 이런 소리 되겠습니다. 이거를 우리 그래프 위에다가 나타내게 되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x축, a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기는요. 자, 여기는 얘가 마3이고 여기는 바로 0이 되겠는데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줄 거다라는 이런 소리 되겠죠? 그러면 a는 당연히 마3보다 더 어때야 돼요? 더 작아야 되고 a는 무조건 0보다 어때야 돼요? 커야 한다라는 범위를 우리 이렇게 하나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두 번째가 바로 뭐냐고 하면은 이 그래프의 위치가 있잖아요. 이 그래프 위치, 그러니까 축이죠. 위치를 결정할 수 있는 게 바로 축이 되겠는데요. 꼭지점과 축으로 볼 수 있죠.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ab였습니다. 돼요. 이거는 적어드릴게요. 축의 방정식. 그래서 이게 무조건 이렇게 식의 방정식이죠. 무조건 마이너스 1보다 어때요? 커야 한다라는 이런 소리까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대로 적용하게 되면은 여러분 잘 보세요. 자, 마이너스 2a 얘는 지금 얼마? 마이너스 6이 된다라는 이런 소리고, b는 얘가 지금 2a가 나온다는 거니까 얘가 지금 얼마? 마이너스 3분의 a가 나온다라는 이런 소리 되겠고, 얘가 무조건 1보다 커야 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a는 3보다 작다라는 범위도 하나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되게 당연한 건데, 자, 얘가 그래프가 이쪽으로 뻗게 되면은 여러분 보세요. 세 번째 거 이겁니다. 바로 f'-1 이 값이 있잖아요. 무조건 0보다 커야 되는 거 당연하겠죠. 그래프가 이렇게 뻗어나갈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1 함수 값이 당연히 양수가 되어줘야 한다라는 이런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집어넣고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 집어넣고 계산하게 되면은 얘가 얼마 나와? 자, 3 마이너스 3a가 나오고 얘가 무조건 0보다 커야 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a의 값이 1보다 작다라는 것까지 알 수 있겠죠. 세 개의 범위를 종합해서 봤을 때 a는 마이너스 3보다도 작아야 한다라는 거고, 그리고 a의 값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아야 한다라는 이런 범위까지 우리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